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와 현안들을 심층적으로 풀어보는 헬로 이슈 토크입니다. 현대사회에서 인성 함양의 근간이 되는 유교 문화의 가치가 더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한국 유교 문화와 충청 국학을 연구하고 알리는 기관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해 말 개원한 한국유교문화진흥원인데요. 최근에는 진흥원 내 한국예학센터를 개설해 운영을 시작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K유교 문화를 알리기 위한 한국유교문화진흥원의 역할을 자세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유교문화진흥원 이상균 연구진흥실장 나오셨습니다. 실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예, 한국유교문화진흥원이 개원한 지 어느새 반년 정도 지났습니다. 진흥원에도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지난 10월 1일 개원 후에 전국에서 유림단체, 대학교 등에서 진흥원을 방문을 꾸준히 하고 계셔서 계측기 집계로 보면 6만 3천여 명이 다녀가셨습니다.
네.
예, 한국유교문화진흥원이 충청남도 논산시 노성면에 소재하고 있어서 접근성이 좀 떨어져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네.
최근에 보면 인근의 명재고택이라든지 종학당 방문객들이 한국유교문화진흥원을 같이 찾고 있어서 올 3월, 4월 각 월마다 방문객이 한 1만 명 정도씩 해서 생각보다 많이 오고 계셔서 다행이고요.
네. 네.
올해 한국유교문화진흥원에서 청소년 그리고 가족 공직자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들이 본격적으로 운영되면 방문객이 훨씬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사실 이 유교는 오랜 기간 우리나라의 근간이 됐던 문화라고 할 수 있지만 최근에는 관심이 덜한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극복하기 위한 진흥원의 역할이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하필 21세기 최첨단 과학기술 환경 속에 살고 있는 지금 왜 유교냐고 반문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작년 10월 1일 개원식 때 윤석열 대통령께서 메시지를 보내왔는데요.
네.
대한민국 역사에 있어 유교의 인본주의와 선비정신은 국가를 운영하는 기본 원리이자 인간의 도리를 일깨우는 기반으로 자신을 수양하여 공동체에 이바지하는 수기치인의 정신은 오늘날에도 변함없이 나가야 할 길이라고 언급을 하신 바가 있습니다.
네.
예, 또 대통령께서는 한국유교문화진흥원이 한국의 유교 문화를 인류 공동의 문화유산으로 발전시켜 나가는데 선도적인 역할을 해줄 것을 당부하셨고요.
네.
예, 그리고 힘센 충남을 이끌고 계시는 김태흠 충청남도 지사님께서도 진흥원의 유교 문화를 창의적으로 계승하고 충청 유교를 현대적으로 이어가 한국 유교를 세계에 확산시키는 전진기지 역할을 주문하셨습니다.
네.
예, 전 세계적으로 사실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또 메타버스 등 4차 산업혁명 기술이 삶 곳곳에 파고들고 있는데요.
네.
하지만 이러한 그 과학기술을 바르게 판단해서 활용하고자 할 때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인간성과 그 윤리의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역사적으로 그 어느 때보다도 풍요로운 현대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그 세대 갈등이라든지 인종 갈등, 빈부 갈등, 또 차별, 학교 폭력, 그리고 자살률 증가, 마약의 일상화 등을 직면하고 있는 게 또 현 시대의 그 단면인 것 같습니다.
네.
따라서 그 진흥원은 바로 잃어버린 그 인간성, 도덕성, 정신문화를 회복하고 건강한 공동체를 유지해 나가고자 하는 힘을 유교 문화에서 찾고 사람 간의 관계를 건강하게 잇고 세상과 늘 소통하는 문화로 발전시켜 나가고자 노력을 해볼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진흥원에서는 K유교의 세계화를 위해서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계시죠.
예.
네, 물론 지금 이제 개원한 지 1년도 채 되지는 않았지만 그동안 사업 추진 성과를 좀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지난 10월에 개원한 후 바로 그 K유교 아카데미를 개설해서 운영했고요.
네.
다시 유교 그 개원 특별전시 그리고 충청유교 국제포럼 등을 작년에 개최한 바가 있습니다.
네.
동시에 충청권 국학자료도 작년에만 5,900여 점을 수집했고요.
네.
그리고 학술 청서와 K유교 인물 사용 설명서 등 도서 발간도 함께 했습니다.
네.
예, 지난 12월에 행정안전부 차관을 지내신 정재근 원장께서 부임한 후 역점적으로 공무원 교육 연수를 위해서 1월부터 국가인재개발원과 지방자치인재개발원 등을 방문해서 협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공무원과 공공기관 종사자들은 국가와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죠.
네.
그런 만큼 그 공공부문 종사자들은 윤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자신을 수양하여 공동체에 이바지하는 수기치인의 선비정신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 진흥원은 앞으로 대한민국 공무원이 이 시대의 선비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적극 교육연수를 추진해보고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런 가운데 얼마 전에는 지금 한국예학센터를 개소해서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센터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올 1월에 진흥원이 서울 그 프레스센터에서 성균관과 함께 설차례 간소화 기자회견을 진행했는데요. 한국예학센터는 한국유교문화진흥원 산하부서로 지난 4월 20일에 개소했습니다.
네.
전통 예절은 사실 그 세계화 시대에 각 나라의 문화적인 정체성을 잘 보여줄 수 있는 소중한 유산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진흥원은 간소함과 적절함을 추구하며 변화를 거부하지 않았던 우리 예절 문화의 본질을 연구하고 그리고 세계유산적 가치를 정립해 나가고자 센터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한국예학센터는 문화체육관광부와 충청남도로부터 매년 3억 원 보조금을 지원받아서 한국예학 DB 및 활용 시스템 구축 사업을 주요한 업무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센터 인력 구성은 총 6명으로 현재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그중에 박사급 인력이 3명 정도가 됩니다.
네.
주요 사업 내용은 첫째, 한국예학의 연구 현황 분석과 한국예학서 조사, 수집, 정리 등을 통한 아카이브 구축입니다. 예, 둘째, 중요 예학서를 선정해서 국역서를 발간하고 예학 관련 학술 연구를 추진하는 것이고요. 셋째, 한국 예학의 대중화, 현대화를 위한 스토리텔링 콘텐츠를 개발하고 storybook, 동영상 제작을 보급하는 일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넷째는 위에 모든 것을 통합해서 전 국민들이 이렇게 활용할 수 있도록 전달할 수 있는 통합 시스템을 구축하는 일입니다.
그럼 지금 여러 가지 주요 사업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이제 주요 역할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긴 하거든요. 네.
예. 그 예라는 것이 사실 그 한중일 동아시아 문화권의 아주 핵심적인 가치인데요.
네.
예학의 전통은 특히 우리 그 충청권에 있어서는 그 도남서원에 배향된 그 사계 김장생 선생이 그 예학을 굉장히 발전시킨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당시에 그 혼란한 사회를 예학을 통해서 사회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하나의 근본으로 삼았는데요.
네.
그러한 측면에서 K유교 문화의 가장 특징적인 것이 바로 예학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로부터 근현대 정치와 사회 그리고 생활 방식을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한국의 예학서는 바로 한국 유교 문화의 정수를 보여주는 핵심 기록물입니다.
네.
하지만 그 예학의 원형이 무엇인지 또 예학서가 얼마나 있는지 종합적으로 연구가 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예학센터를 통해서 이러한 주요 사업을 통해 그 예학서의 자료적 가치를 발굴하고 또 모든 국민들에게 사업 성과를 좀 같이 공유할 수 있는 활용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하고요.
네. 네.
더 나아가서는 한국의 그 문명사적인 가치를 보여줄 수 있는 것이 바로 한국의 예학서이기 때문에 유네스코 그 세계 기록 유산으로 저희가 등재할 수 있도록 중장기적으로 기반을 마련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네. 그리고 또 각 지역의 유교문화 관련 기관과 네트워크 구축을 위한 노력도 기울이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 그 진흥원은 사실 세계로 향하는 그 유교 문화 플랫폼을 지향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세계와 국내 기관과의 그 교류 협력이 꼭 필요합니다.
네.
세계와 소통하기 위해서 과거 준비단 시절부터 중국, 대만, 베트남, 일본들과 일본과 그 교류를 해왔고 또 개원하고 작년에 베트남 사회과학원 철학원과 국제협약을 맺었습니다.
네.
또 충청유교 국제포럼을 통해서 교류를 이어왔고요.
네.
올해는 6월에 그 충청남도와 자매 결연을 맺고 있는 중국 사천성과 5주년 기념 행사를 추진하면서 사천대학교 국제유학연구원과 국제협약을 맺고 상호 교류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향후 점진적인 국제교류를 통해서 진흥원이 해외 K유교 문화를 전파하는 하나의 그 플랫폼 역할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국내에서도 그 영남권, 호남권, 강원권의 그 유교 문화 관련 기관들이 있는데요.
네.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서 국학진흥과 그 한국 유교 문화 발전을 위한 그 연구 교류와 함께 공동으로 정부 사업들도 같이 발굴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또 이런 가운데 5월 2일과 3일에 충남향교 유림전교 워크숍도 열렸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떤 자리였습니까?
예, 그 이번 워크샵은 충청남도의 지원으로 한국유교문화진흥원에서 주관해서 진행되었는데요.
네.
현재 그 유림들이 노령화되면서 유교 문화의 세대 전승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
이번 충남 유림 지도자들을 대상으로 한 워크샵에서는 유교 문화를 어떻게 지금 시대에 효과적으로 계승 발전시켜 나갈 수 있을지를 함께 고민해보는 뜻깊은 자리였다고 할 수 있고요.
네.
이번 행사는 진흥원이 향후에 그 전국 유림을 대상으로 유교 문화의 창조적 계승과 관련해서 교육을 담당하기 위해 그 앞서 그 파일럿 프로그램 성격도 저희가 지니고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네.
이번 워크샵에서 그 유교의례의 그 원형 보존을 위해서 이재극 성균관 전례의 부위원장께서 석전 교육을 담당했고요. 예, 그리고 그 공주대 이치혁 교수는 현대사회에서 선비의 역할 및 향교의 현대적 활용 방안을 강연을 통해서 제시했습니다.
네.
워크샵에서 그 성기문 충남향교재단 이사장님과 그리고 이학원 충남전교협의회 회장 등은 그 진흥원 건립을 위해서 정부의 예산투쟁을 당시에 과거에 했던 분들인데요. 이번에 이제 이렇게 건립이 되고 새로운 현장, 그 진흥원 현장에서 워크샵을 진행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깊은 감회를 표시한 바가 있습니다.
네.
예, 현대사회에서 유교 문화를 계승해 나가고 있는 주체가 유림 지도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향후에 그 진흥원에서는 정책적으로 그 유교 문화 세대 전승을 위한 방안을 유림 지도자들과 상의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요. 근데 무엇보다도 이 유교를 우리 생활 속에서 더 가깝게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이런 측면에서 지역 주민들과 소통을 하기 위한 노력도 좀 어떻게 기울이고 계신지요?
네, 소통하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네.
한국유교문화진흥원은 예를 들면 그 현재 그 기획전시실에서 개관 특별기념전 다시 유교 전시를 성황리에 개최를 하고 있는데 무엇보다 가장 가까이에 계신 지역 주민, 학교, 기관, 단체 여러분들이 많이 좀 방문해 주고 계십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전시를 보면 단순히 그 옛날 유물로만 전시가 나열된 것이 아니라 고택, 서원, 구곡을 중심으로 선비의 삶을 미디어 아트 그리고 스토리텔링 기반하에 융복합 전시로 구현해서 어렵고 딱딱한 전시가 아닌 여행하듯 쉬어가며 자연스럽게 유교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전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 또 저희 원은 충청 지역 기반 백록학계와 공동으로 매주 금요일마다 고정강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논산의 유교문화유산 보존과 계승에 앞장서고 있는 백록학계와 함께 지역민의 인문학적 문화 향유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 기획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지역 주민과의 소통에 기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예, 그리고 현재 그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주제로 교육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수신은 아이들과 대학생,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인성교육 중심의 프로그램이고요.
네.
재가는 가족을 대상으로 하는 소통과 예절교육 중심의 프로그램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치국평천하는 공직자의 청년관, 국가관, 공직관을 바탕으로 하는 공무원 대상 교육 프로그램인데요.
네.
4월 첫 교육을 시작해서 지역 주민들의 참여를 이끌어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리고 기관 차원에서 지역 봉사활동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올 1월에는 중증 장애인 거주시설에 기부를 시작했고요. 지역단체들과 함께 환경정화운동도 함께 추진하는 등 공공기관의 사회적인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보면 개원한 지 1년도 채 되지 않았는데 정말 다양한 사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고 다양한 성과를 내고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 또 이 K유교 세계화를 위한 향후 추진 사업 계획이 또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네.
한국유교문화진흥원은 충청남도에서 가장 그 유교문화유산이 밀집되어 있는 논산을 중심으로 해서 K유교문화 세계화 거점을 구축하기 위해서 정부에 작년부터 사업 제안을 하고 있는데요.
네.
K 헤리티지 관광밸리 조성 사업이 그것입니다.
자연경관이 수려한 진흥원 주변 유교 문화를 포함해 한국의 전통 문화유산을 중심으로 원천 자원을 적극 활용해 관광개발 사업을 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사업비 450억을 확보하기 위해서 충청남도 김태흠 지사님, 그리고 진흥원의 정재근 원장님, 논산시 백성현 시장님 등이 정부를 상대로 적극 설득 중에 있습니다.
네.
또 진흥원은 올해부터 국내 석학을 초청해 K유교 국제포럼을 개최하여 K유교의 국제적 위상 강화와 함께 세계화 플랫폼 역할을 담당하고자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이미 진흥원에서는 충청권 4개 광역시도의 유교문화 글로벌 진흥을 위해서 4개국어로 유교문화유산 가이드북을 발간해서 배포한 바도 있습니다.
네.
예, 특히 그 환황해 유교 문화권을 중심으로 동아시아뿐만 아니라 서구와의 교류도 확대하면서 K유교 세계화에 앞장서 나갈 예정이고요.
네.
K유교 문화를 효과적으로 전파할 수 있는 다양한 문화 콘텐츠 개발에도 매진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K유교 인문예술축제 기획이라든지 또 해외 보급 콘텐츠 기획, 영문판 저널 발간 등을 준비를 현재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국유교문화진흥원이 어쨌든 우리 한국 유교문화, K유교 문화를 대표하는 기관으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지금 이 K유교 세계화를 위한 다양한 노력들을 좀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 K유교 세계화의 의미와 앞으로 좀 전망은 또 어떻게 하시고 계신지 궁금한데요.
예. 아시다시피 그 세계는 각 나라마다 각국의 그 문화를 가지고 있죠.
네.
현재 그 세계적으로 우리가 문화 다양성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결국 그 한국의 문화적 정체성을 보여줄 수 있는 게 한국의 유교 문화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한국의 유교 문화를 세계화함으로 해서 세계인들이 한국의 문화에 대해서 조금 더 다가갈 수 있고, 또 전체적으로 인류 사회에서 봤을 때 결국에는 이제 한국의 유교 문화가 또 인류 사회의 하나의 그 문화의 다양성 속에 일부로 또 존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한국의 유교 문화, K유교 문화가 결국에는 인류의 공동유산으로 앞으로 같이 보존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그러한 측면에서 K유교 세계화를 의미를 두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혹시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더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지역과 국가행정 경험이 풍부하고 유엔 국제기구 수장으로 계셨던 정재근 원장님께서 부임하신 후 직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시작은 조촐하지만 임직원이 합심해서 대한민국의 공무원을 비롯해서 공공부문 종사자들이 사회적 책무를 다할 수 있도록 이 시대의 선비를 육성해보자고 말씀을 하시고요. 또 그 한국을 대표하는 기관의 목표를 설정하고 세계적인 꿈을 함께 펼쳐보자는 비전을 제시하고 계시는데요.
네.
우리 한국유교문화진흥원에서는 원장님과 모든 직원들이 합심해서 그야말로 그 한국 사회에 이로운 메시지를 이렇게 던질 수 있는 큰 기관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 시청자분들께서도 저희 기관에 많은 관심과 격려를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우리 한국유교문화진흥원 운영 방향과 또 K유교 세계화를 위한 다양한 사업들 짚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고 현대사회에서도 그 가치를 인정받는 우리 유교 문화, 지역 주민 여러분도 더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